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김상우고요. 이제 만 나이로 22살입니다. 제가 지금 이제 월세 38만 원짜리 고시원 들어왔는데 여기 이제 들어오게 된 이유는 여기서 이제 1억 모아서 나가고 싶어가지고 들어오게 됐고요. 앞으로 제 일상 그냥 이제 뭐 사는 이야기 단편적으로 한번 올려보고 싶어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. 제 방 구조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옷 거는데 옷장 이렇게 있고요. 침대, 그다음에 이제 물건 놓는데 이렇게 화장실도 있습니다. 쟤는 이제 오징어 게임 행사장에서 받았는데 있으면 뭔가 공부하는 기분? 엄마가 쳐다보는 기분 들 것 같아서 그냥 배치했고요. 제가 또 갓생 호소인이라서 군데군데 이렇게 포스트잇 붙여놨습니다. 약간 이제 저의 다짐 같은 거. 제가 이제 프리랜서라서 지금 이제 월 수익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루에 10,000원 살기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제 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 푼도 안 썼어요. 이제 고시원의 복지가 뭐가 있느냐? 일단 물이 공짜고요. 주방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코골이도 이렇게 ASMR로 들을 수 있습니다. 주방. 거의 라면 오마카세 느낌은 아니고 무한리필로 이제 먹을 수 있고요. 밥은 원래 이제 마지막으로 먹은 사람이 다시 해놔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날이 너무 늦었기 때문에 제가 먹은 건 아니지만 아침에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보셨던 밥이랑 라면이랑 닭가슴살만 먹으면 한 달에 한 7, 8만 원? 충분히 한 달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또 이제 고시원에 옥상도 있는데 지금 날이 어두워서 내일 다음번에는 제가 야식 먹는 거랑 고시원 옥상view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.